안녕하세요. 다인부동산 친절한 이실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평지로 된 전원 단지 안에 있는 유럽풍 전원주택입니다. 2차선 대로변에 가깝게 위치해 있고 단지 내 6m 도로에 접한 주택입니다. 초등학교와 마트, 식당 등이 차량 5분 정도 거리에 있으며 성남간 전용도로 3번 국도가 차량 10분 거리에 진입 가능합니다. 경강선은 차량 10분, 이천 시내는 20분 거리에 있는 주택이고요. 입지 조건이 좋은 위치에 있는 주택입니다. 주차는 마당에 한 대, 마당 앞쪽으로 두 대, 총 3대 가능합니다. 마당으로 들어가 볼게요. 아이들이 모래놀이 할 수 있는 공간과 한쪽으로 작은 창고 있습니다. 넓은 데크 시공되어 있고요. 작은 텃밭과 농작물 심어져 있습니다. 태양광 시공되어 있어서 전기요금 절감 가능합니다. 외부에 넓은 창고시설 있습니다. 넓게 이용 가능한 마당이 아이들의 행복한 놀이터로 이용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몇 계단 오르면 굉장히 큰 썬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커튼까지 있어 카페에 온 느낌을 주는데요. 에어컨 설치되어 있어 여름에도 시원하게 공간 이용 가능합니다. 한켠에 빨래도 널기 좋고 큰 테이블 놓고 가족들 바베큐 식사 공간으로 활용도가 좋은 썬룸입니다. 집 내부로 들어오면 현관 방충망과 신발장 3연동 중문 있습니다.
1층에는 거실과 주방, 방 2개, 가족 화장실과 세탁실, 작은 다용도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 큰 창으로 썬룸 공간 바로 나갈 수 있는 구조고요. 주방 공간 냉장고 2대와 식탁 놓고도 여유 있습니다. 식재료 넣을 수 있는 다용도실 있습니다. 세탁실 공간도 작지 않고 외부로 나가는 문 있습니다. 창이 크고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 좋은 거실 모습입니다. 겨울에는 벽난로가 있어 운치 있고 따뜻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1층 큰 방은 넓고 남향으로 해가 잘 들어옵니다. 작은 방도 사이즈가 작지 않습니다. 1층 가족 화장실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좌측에 다락방이 있어서 창고나 다른 용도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2층에는 방 2개, 욕실 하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창이 잘 되어 있어 환하고 쾌적합니다. 2층 욕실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2층 큰 방도 사이즈가 넓습니다. 생활하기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방문하셔서 직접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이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